요즘 금값이 많이 올랐다가 잠깐 흔들리고 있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일시 조정일 수도 있습니다. 첫째, 중앙은행들이 계속 사고 있다. World Gold Council 자료에 따르면 올해만 중앙은행이 금을 1000톤 가까이 사들이고 있습니다. 나라들이 돈 대신 금을 쌓고 있다는 뜻이에요. 둘째, 정치 불확실성 완전히 해결 안 됐다. 중동도 미국과 중국의 갈등도 완전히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은 잠시 조용해 보일 뿐 이런 갈등은 구조적으로 지속될 가능성이 큽니다. 셋째, 우리나라 정치 상황도 변수. 국내 정치도 불안정한 요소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럴 때 사람들과 나라들은 안전자산인 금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넷째, 미국 금리 인하와 달러 약세 가능성. 앞으로 미국이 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금리가 내려가면 처음엔 주식 등 위험자산으로 자금이 몰릴 수 있지만 이건 일시적일 가능성이 큽니다. 달러 약세와 인플레이션 압박이 뒤따르기 때문이죠. 다섯째, 전문가들도 상승을 예상. 골드만 삭스, 도이치 은행 같은 큰 투자은행들은 금값이 내년에 지금보다 더 오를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부는 목표 가격을 1온스당 4,900달러까지 제시했어요. 정치적 불안, 중앙은행 매입, 인플레이션 압박, 전문가들의 상승 전망. 이런 흐름은 하루아침에 끝나지 않습니다. 단기 흔들림이 있어도 큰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